박수 한번 쳐볼까요?
똑같은 음악을 들어도 예전보다 더 달콤한 걸까. 정류장 너를 기다리는 시간도 아름다워. 바람마저 샤라라 불어와 내 세상의 온도가 달라졌어. 우리가 된 첫 장면부터 박수. 너의 하루와 나의 하루가 겹쳐진다는 게 너무 놀라워. 보통의 하루가 너를 만나 뭉클해지고 있어. 꿈속으로 찬란한 물들어가 넌 비리오가 되어줬어. 우리 둘의 첫 문장부터 너의 하루와 나의 하루가 겹쳐진다는 게 너무 놀라워. 보통의 하루가 너를 만나 그래지고 있어. 이름 없던 감정들이 너의 손끝에서 깨어난 걸. 작은 틈이 있어 불안한 시간들 네가 채워줘서 고마워. 사랑한다는 작은 말이 그 의미가 된 게 너무 놀라워. 평범했던 내가 너를 만나 특별해지고 있어.
해지고 있어. 하루가 잊혀진다는 게
감사합니다. 아우, 목도 안 좋은데 그냥 가성으로 할 걸. <laughs> 아우, 방금 들으셨던 노래는 올해 봄에 사월에 발매했던 보통의 하루라는 곡이었습니다. 시원하네요, 날씨가. 음. 음. 코로나 걸리셨던 분 있나? 와, 진짜 많이 걸렸다. <laughs> 저는 제가 지난주에 걸렸잖아요. 제가 안 걸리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. 그 저희 매니저가 코로나를 확진을 받기 전날에 하루 종일 스케줄이 같이 있어가지고, 근데도 안 걸리길래 나는 뭔가, 아, 내가 모르는 사이에 코로나를 한번 걸렸구나. 이미 한번 무증상으로 한번 지나갔나 보다. 그래서 내가 안 걸리나 보다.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지없이 찾아오더라고요. 아, 이번에 이제 그 비에이, 어, 오? 그, 그게 목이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침 삼킬 때마다 막 거의 떼굴떼굴 뒹굴르면서 침을 삼켰던 기억이 있습니다. 아, 다들 코로나 정말 아직 안 걸리신 분들 조심하시고, 예전에 그, 어, 뭐 델타 이럴 때 걸리셨던 분들도 요즘에 위험하다 그러더라고요. 또 걸린다고. 다들 오늘 이렇게 페스티벌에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하지만 <laughs> 이렇게 자리에서 드실 때 말고는, 예, 이동하실 때는 꼭 마스크를 잘 쓰고 다니시길 바랍니다. 다음 곡은요, 음, 제가 만든 노래인데 포크송이에요. 이 축제 같은 장소와 어울릴진 모르겠지만 잔잔하게 송도에서, 아름다운 도시 송도에서 <laughs> 근심 하나 발라드인 것 같습니다. 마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